이 들어오지 얼마 된 거예요? 어제 들어왔어요. 여기 다들 어제 들어왔어. <목소리> 안녕하세요, 방구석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소래포구를 다녀왔는데 자연산 돌 도다리가 있어서 한 마리 이렇게 사왔습니다. 2.5kg가 조금 넘는 거고요. 자광우도라고 들어보셨죠? 도다리를 정면으로 보면은 눈이 우측으로 붙어 있으면은 도다리, 왼쪽으로 붙어 있으면. 광어, 그래서 자광우도라고 합니다. 이 자유산 돌도다리는 배바지하고 머리 쪽에 다 이렇게 돌이 붙어 있는. 그래서 이 돌을 이제 다 손질을 하고 껍질을 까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좀 있고요. 맛은 지금이 철이라 생선에서 단내가 올라와요. 단내가. 이렇게 돌려서 한쪽 먼저 이렇게 따주시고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약간 U자형으로 이렇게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장을 손질 다 했고요. 등에 있는 이제 돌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게 번거로움이 있어가지고, 자 사서 드시는 분들이 없어, 이게. 일일이 다 따야 되면서, 이게. 돌이야, 돌. 그리고 봄에는 필이 드셔야 될게이 도다리인데요. 봄에 전령사랍니다이 도다리가. 도다리, 3월부터 제철이니까, 꼭들 한번맛들 보시기 바랍니다. 기름이 아주 많이 올라갔어요. 아주 옆에 상대적으로 깨끗하죠 이거는. 터트기를 해야겠죠 이제. 광어와 똑같이 사과를 터주고. s 이 들어가 있던 자들 하죠. 그냥 높치를 손질할 때 이렇게 너무 채게 버리면 이렇게 살이 가 찢어질 수가 있으니 살살 자연스러운 살이 탄탄하게 탄탄하네. 다는 <목소리> 알이 말랐네, 요 말랐어 알이 이제 들기 시작하는 날입니이 육질이 탱글탱글하게 하네 단단한네 살이 응. 이런 거 보고 찰랑찰랑 된다고 그래, 살이 <laughs> 어떻게 잘빠지 모르겠습니다 <목소리> 시간 숙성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두 시간이 지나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 꽃은 모니모니도 뭐니 뭐니 갱이죠. 하얀 이 무채 위에다가 위생적인 무채 위에다가 그 회를 올릴 때그 기분 참 좋더라고요. 이게 성이 아주 적당한 수분과 함께 아주 잘 됐습니다. 마르지도 않고 아주 그냥 육질이 역시 자연산은 자연산이네요. 들어가지가 않아. <목소리> 보기에 나름인데, 연꽃 모양이 될 수도 있고, 큰꽃한 송이가 될 수도 있고, 한 송이 큰꽃 컨셉으로 한번, 한번 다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질이, 지금 보통 육질이 아니야. 돌려쓰는 게, 접어서 이렇게 올리는 게, 처음에 쓸 때는 별거 아닌데, 완성이 됐을 때, 그 모습을 봐야 돼. 도달이 <목소리> <저 다리> 완성! <목소리> 아진영회가 번들번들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시청자 여러분 맛있게 드십시오 음 달다 달아 와먹 먹기 먹어음음 음, 음, 달다 음 I know the time w e l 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아 I can't have a bad t e m p e Make a big fuss and cry